약혼녀가 납치된 뒤 도착한 의문의 비디오 한 통. 그리고 거기엔 전혀 다른 모습의 그녀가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은 납치된 약혼녀 영애가 돌아오지 않는다입니다. 판타지 세계관 속 영애와 약혼한 주인공. 하지만 도적단의 습격으로 그녀는 사라지고 이후 도착하는 정체불명의 마법 비디오. 매 회차마다 점점 변해가는 그녀의 모습. 처음엔 당황과 저항이었지만 어느새 스스로 선택하고 입으로 속삭입니다. 이건 단순한 판타지물이 아니에요. 사랑이 무너지며 감정이 뒤바뀌는 묘한 중독감의 드라마입니다. 그녀는 정말 구출되길 원했던 걸까? 아니면 누군가의 시선 속에서 새로운 길을 택한 걸까? 충격적인 마지막 장면까지 당신의 감정선을 흔들어 놓을 작품. 지금 그 파편의 일부를 보여드릴게요.
몸이 안 움직여. 앞도 안 보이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저기 아무도 없나요? 대체 여긴 어디죠?
눈은 또 왜 안 보이는 거고? 머리야. 거기 누가 있는 거죠? 저 이것 좀 풀어주시면 안 될까요? 혹시 당신도 몸이 묶여 있는 건가요? 배도 너무 고프고 머리도 아파서. 무슨 말이라도 해주세요, 제발. 네? 먹을 게 있다고요? 실례가 아니라면 제가 그걸 먹을 수 있을까요? 사례는 드릴게요. 아버님한테 말씀드리면 반드시 보답해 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이 안 보여서 그런데 이것도 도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먼저 먹을 걸 드리겠다고요? 아, 네. 도와주시는 분이니까 부디 원하시는 대로 은혜는 반드시 갚을게요.
저 음식인 건 맞죠? 뭔가 냄새가... 아, 조금 오래된 거? 그렇군요. 죄송해요. 앞이 안 보여서 조금 불안해서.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시는 거죠? 에를란 영지 근방이라면... 아, 다행이네요. 제 아버지가 영주님으로 계신 곳이에요. 여기서 나갈 수만 있으면 금방 돌아갈 수 있겠네요. 네? 입을 벌려달라고요? 아, 음식 준비가 다 끝나신 거군요. 핥아서 먹으면 된다고요? 그럼 너무 빤히 보진 말아주세요.